어머님, 생신 선물로 시계 준비했어요. 환갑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시계를 생일 선물로 준다고? 이게 지금 나보고 어서 죽으라는 소리야?
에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 시대에 그런 미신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시계 싫으시면 다른 것도 있어요. 거기는 어머님 함자까지 정성껏 새겨 넣었다고요.
어머니,
시어머니와 이 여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당신 미쳤어?
어머님이 계속 깨어나질 않으셔서 물 좀 뿌려드린 거예요.
물이라고? 나를 죽이려고 작정했구만. 무슨 술이 이렇게 독해?
어머니, 이젠 술 냄새 맡으세요? 그때 우리 보라 분유에 술 타 먹일 땐 코가 어디 갔어요? 지금 뇌 손상으로 병원 다니는 거 모르세요? 평생 치료받아야 한다는데?
나이 먹으니까 깜빡깜빡하는 거지.
그래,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야. 당신도 책임 있는 거 아니야?
네가 판사야? 그렇게 어머니 편만 들 거면 왜 나랑 결혼한 거야? 그냥 이혼해. 이혼하자고.
어머니, 괜찮으세요?
결혼 생활에서 남편이 아내 편을 안 들어준다. 그 순간 그 결혼은 이미 끝난 거예요.
하지만 세상 모든 남편이 이런 건 아니겠죠?
누나 왔어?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좋아요. 엄마 혼자 부엌 가시는데 네 마누라는 뭐해? 거울만 보고 앉아있고 돈만 축내네.
내가 나중에 얘기할게. 아니 잠깐만. 내 아내가 내 돈 쓰는 게 뭐가 문제야? 그게 누나가 참견할 일이야? 우리 집 식모 구하려고 결혼한 건 아니잖아. 누나는 내가 잘 사는 게 싫어. 왜 우리 부부 사이를 이간질해? 누나 오는 건 누나 마음이지만 올 때마다 내 아내 뒷담화하고 이간질할 거면 오지 마.
뭐?
나 이거 먼저 입어볼게.
그래.
오, 이거 괜찮은데? 근데 아줌마, 그 나이에 이런 옷은 좀 안 어울리지 않아요?
아줌마?
당연하죠. 우리 엄마랑 비슷해 보이는데. 뭐라고 불러요?
여보, 옷 하나 가지고 애하고 뭐하러 싸워?
역시 멋진 남자분이 말이 통하네요.
아니지. 밖에서 누군가 아내한테 시비 걸면 당연히 바로 아내 편 들어줘야지. 내 체면 지키겠다고 나만 좋은 사람 되고 아내만 나쁜 사람 만들면 그게 남편이야? 아줌마, 방금 우리 와이프한테 왜 시비 거신 거예요? 눈 안 좋으면 병원 가서 치료 좀 받으세요. 남한테 나이 많다고 하는데 본인은 안 늙을 줄 아세요? 당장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남편이 당당하게 아내를 지켜주네요.
야, 소희야, 물 좀 갖다 줘봐.
남편 친구들과의 술자리, 그런데 한 친구가 선을 넘네요.
네 와이프 몸매 관리 좀 하는데 원래 무용과 나왔다며 춤춰보라고 해봐.
말 좀 조심하세요.
야, 네 마누라 성질 왜 이렇게 더러워? 이 정도 농담도 못해.
쟤 원래 저래. 장난기 많은 거 알잖아. 아니야, 저렇게까지 하는데 왜 내 아내가 참아야 돼? 남이 내 아내 무시하는 건 결국 나를 무시하는 거라고.
성질 좀 고쳐. 뭐 하는 짓이야?
뭘 고쳐? 네가 뭔데 남의 마누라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다음부터 그따구로 말할 거면 각오하고 해.
당신 요즘 달라진 것 같아. 맨날 내 편만 들어주고.
나 깨달은 게 있어. 결혼 생활에서 남편이 아내 편 안 들어주면 그 결혼은 절대 행복할 수 없더라고. 주변에 팔이 밖으로 휜 남자들 보면 다 가정 파탄 났잖아. 남자들은 중립 지킨다고 하지만 사실 그 순간 이미 아내 반대편에 서 있는 거야. 부부는 한 몸이잖아. 당연히 남편이 아내 편 들어줘야지.
사실은 말이야. 당신이 내 편에 서서 나랑 같은 목소리만 내줘도 나 그것만으로도 진정이 돼. 더는 싸우고 싶지도 않아져.
어떤 상황에서도 아내 편을 들어주는 남편이 최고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